한때 불매운동의 여파로 외면받았던 일본 제품이 최근 소비자들의 가치관 변화에 따라 다시 선택을 받고 있습니다. 관세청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일본 맥주 수입량은 4만 3천여 톤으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으며, 편의점 CU의 일본 맥주 매출도 최근 3년간 꾸준히 두 자릿수 성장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케 역시 수입액과 수입량 모두 증가하면서 내수 부진 속에서 틈새 강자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패션 분야에서는 유니클로가 6년 만에 국내 매출 1조 원을 돌파했고, 무신사와 현대백화점 등도 일본 디자이너 브랜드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고물가 시대 가성비와 경험 소비를 중시하는 소비 트렌드와 맞물려 일본 제품의 재부상을 이끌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전문가들은 현재의 상황을 애국 소비에서 합리 소비로의 전환으로 보고 있으며, 최근 한일 관계 개선 역시 소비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일본 문화 전반에 대한 관심이 다시 높아지고 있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뉴스토마토 이지우입니다.